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굉장히 특별하고 흥미로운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흔히 보는 자동차나 스포츠카가 아니라 대한민국 해군의 상징적인 함정 중 하나인 독도급 대형 수송함, 정확히 말하면 로켓 독도, 한번 엘파츠 마이너스 육천백십일에 대해 아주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함정은 단순한 군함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해양력과 미래 비전을 상징하는 존재로 평가받고 있죠. 마치 하나의 거대한 움직이는 도시 같고 또 동시에 하늘과 바다를 연결하는 플랫폼이기도 합니다. 이번 리뷰에서는 외형 디자인, 내부 구조, 성능과 운영 능력, 그리고 가격과 관련된 부분까지 가능한 한 상세히 풀어내 보겠습니다. 우선 이 함정의 외형부터 살펴보죠. 독도함은 길이 약 백구십구 미터, 폭은 삼십일 미터에 달하는 엄청난 덩치를 자랑합니다. 일반적인 전투함이나 구축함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웅장한 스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항구에 정박해 있는 모습을 보면 마치 항공모함을 연상시킬 정도로 거대한 비행 갑판이 눈에 띕니다. 이 갑판은 전장 전체를 덮고 있으며 헬리콥터가 동시에 여러 대에 이착륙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함체의 외부 도장은 전형적인 해군 회색 톤으로 마감되어 있는데 이는 적의 레이더 탐지를 줄이고 위장 효과를 얻기 위함이죠. 또 외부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섬 구조물, 즉 아일랜드입니다. 이 부분은 조타실, 비행관제실, 레이더와 각종 센서들이 모여있는 핵심 구역인데 최신식 장비와 위풍당당한 실루엣이 독도함을 더욱 강력하게 보이게 합니다. 함정의 외관을 조금 더 세세하게 보면 수많은 레이더와 안테나, 그리고 전자전 장비들이 곳곳에 배치되어 있어 단순히 수송 능력뿐만 아니라 상황 인식 능력과 지휘 통제 능력도 상당히 뛰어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독도함은 단순히 병력과 장비를 나르는 역할을 넘어서 전시의 해상작전 지휘함으로서 작전 통제를 수행할 수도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형 디자인만 보더라도 단순한 수송선과는 차별화된 위엄을 풍깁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볼까요? 독도함의 내부는 정말 하나의 작은 도시 같은 느낌을 줍니다. 가장 눈에 띄는 공간은 웅장한 웰덱, 즉 상륙정들이 드나드는 거대한 격납 구역입니다. 이곳에는 에케이씨 같은 공기부양정이나 상륙주정이 들어와 장갑차, 전차, 병력을 실어 나를 수 있습니다. 마치 영화 속에서 거대한 문이 열리고 병력과 장비가 쏟아져 나오는 장면을 현실에서 구현한 것 같은 모습이죠.
헬리콥터 격납고 역시 내부의 핵심 공간 중 하나입니다. 대형 헬리콥터 여러 대를 동시에 수용할 수 있을 만큼 넓은 공간이 확보되어 있고 리프트를 통해 비행갑판으로 올려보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설계 덕분에 독도함은 단순히 바다 위에서 움직이는 배가 아니라 공중작전과 해상작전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 다목적 전력 플랫폼이 되는 겁니다. 내부에는 병사들이 생활하는 숙소와 식당, 그리고 의료시설까지 마련되어 있는데 이 의료시설은 웬만한 병원 못지않은 수준의 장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실제로 전시에 부상자들을 수용하고 치료하는 병원선 역할까지 수행할 수 있다는 것이죠. 내부의 또 다른 강점은 지휘통제실입니다. 이곳은 함정의 두뇌와 같은 공간으로 수많은 모니터와 통신 장비가 설치되어 있으며 실시간으로 전장을 분석하고 지휘관들이 작전을 지휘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단순히 병력과 장비를 싣는 배가 아니라 실제 작전을 지휘하고 전개하는 핵심 전력으로 기능한다는 점에서 독도함의 내부 설계는 매우 전략적이고 체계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성능을 이야기해 봅시다. 독도함은 최대 속력 약 이십삼 노트, 시속으로 환산하면 약 사십삼 킬로미터 정도로 달릴 수 있습니다. 덩치가 엄청난 함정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민첩하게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이 놀랍습니다. 승조원은 약 삼백 명 정도이지만 병력 칠백 명 이상과 장갑차, 전차, 다양한 군수 물자를 탑재할 수 있습니다. 또한 헬리콥터는 최대 십여 대 이상 운용이 가능하고 필요시에는 에프 삼십오 비 같은 단거리 이착륙 전투기를 운용할 수 있도록 개조 가능성도 논의된 바 있습니다. 무장면에서도 방어력이 만만치 않습니다. 근접 방어무기 체계인 골키퍼 카더버스가 설치되어 있어 적의 미사일이나 항공기를 막아낼 수 있고 램 미사일 시스템도 탑재되어 있어 다층 방어가 가능합니다. 물론 이 함정의 주 임무는 직접 전투보다는 수송과 지원, 지휘 통제지만 자체 방어 능력 역시 충분히 갖추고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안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함정은 최신 레이더와 전자전 장비로 무장되어 있어 주변 해역의 상황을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런 성능은 단순히 스펙상의 숫자보다 실제 작전에서 얼마나 유기적으로 활용되느냐가 중요하죠. 독도함은 이미 여러 차례 국제훈련이나 재해재난 구호 활동에서 그 능력을 입증한 바 있습니다. 특히 해상재난 발생 시 병력과 장비를 대규모로 투입해 구조 활동을 지원할 수 있는 능력은 민간적으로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제 가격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겠죠? 독도함 건조 비용은 약 육천오백억 원에서 칠천억 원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항공모함에 비하면 훨씬 저렴한 편이지만 일반적인 구축함이나 호위함보다는 훨씬 비싼 가격대입니다. 그러나 이 함정이 제공하는 전략적 가치와 다목적 운용 능력을 고려하면 단순한 가격 이상의 가치를 지닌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번 건조해서 수십 년 동안 운영할 수 있고 전시의 상륙작전부터 평시의 국제인도주의적 지원까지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기 때문이죠. 독도함은 단순히 군사장비라기보다는 국가의 위상을 상징하는 하나의 상징물입니다. 한국이 해양 강국으로 발돋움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했던 전략적 플랫폼이었고 지금도 대한민국 해군의 대표 전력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만큼 국민들에게도 자부심을 주는 존재라고 할 수 있죠. 이제 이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한 가지 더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독도함은 단순히 크고 화려해서 주목받는 것이 아니라 실제 작전,